Self-made billionaire 오프라 윈프리가 얘기했죠. The energy of your intention is what determines your life. 나의 의도의 에너지가 나의 삶을 결정한다고. 의도라는 건 뭔가요? 의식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하고자 하는 생각이나 계획을 의도라고 해요. 그럼 에너지는 뭔가요? vibe라고 다 얘기하는데 좋은 에너지, 나쁜 에너지. 우리에게 보이지는 않지만 느껴지는 모든 것들을 에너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의 의도의 에너지가 나의 삶을 결정한다는 오프라의 말에서 우리는 첫 번째 의도, 두 번째 에너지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해요. 우리는 살면서 우리가 하는 행동에 대한 의도를 생각하지 않고 단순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생각해요. 대부분 why, 왜 이걸 하고 싶은지 그 의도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우리의 의도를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해요. 그리고 그 의도 뒤에 내가 불어넣는 에너지에 대해서도 의식적으로 생각해 봐야 해요. 예시로 친구가 내 도움이 필요하다고 요청해서 돈을 빌려줬어요. 내 의도는 이 사람을 돕겠다는 일이겠죠. 하지만 그 의도 뒤 내가 가진 에너지는 어떤가요? 친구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잘 되었으면 하는 에너지? 안 빌려주면 욕먹을까봐 두려운 에너지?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부담감? 사실 나도 돈이 없는데 언제 갚을지 걱정부터 되는 에너지? 이 에너지는 다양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. 그래서 나의 의도의 에너지가 나의 삶을 결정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왜냐면 나의 행동에서 결과적으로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내가 왜 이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진짜 why, 왜이거든요. 이 이야기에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? 피드백 또는 질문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고 주변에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될 것 같은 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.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 함께 생각하고 성장하고 싶다면 저희 위키드러버를 팔로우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새해를 출발하는 마음가짐, 즉 그 의도와 그 의도의 에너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요. Bye!